삼전사기의 노력 끝에 헌정사상 최초로 주민들의 뜻에 따라 새로이 도약하는 통합 청주시. 그 중심에는 호랑이 같은 직관력과 황소의 우직함을 지닌 청원군수 이종윤의 탁월한 선택과 변하지 않는 신념이 있었습니다. 청원군수이었기에 굳이 통합을 위해 노력할 필요가 없다는 주위의 권유도 많았지만 청주와 청원이 더 성장하고 신수도권을 선도하는 핵심 도시로 도약하기 위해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이종윤의 의지는 확고했습니다. 이로 인해 통합된 청주시는 일자리 많은 경제도시로 변화하여 침체된 서민경제에 활력이 넘쳐날 것이며 주민 삶의 질이 높은 풍요로운 경제도시로 변화하여 행복한 웃음이 넘쳐나는 활력도시 통합 청주시로 도약할 것입니다. 이종윤이 품은 이 모든 꿈들의 근원적인 출발점은 바로 서민경제가 먼저답니다. 주민들의 슬픔과 기쁨을 함께할 수 있는 민생정치를 펼치고 새로이 탄생하는 통합 청주시를 훌륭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생활체감형 정책이 필요합니다. 정부와 기업의 지역 투자를 촉진시켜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해 행복한 삶을 누리게 할 통합 청주시의 새로운 리더가 필요합니다. 결자 해지. 통합 청주시를 만들기 위해 그 근원의 중심에 서 있던 이종윤은 이제 통합 청주시장이라는 새로운 슬로건을 걸고 행복한 통합 청주시의 미래를 책임질 것입니다. 새정치 민주연합의 승리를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카드 이종윤. 이종윤 후보만이 육사 지방선거의 유일한 대안입니다. 통합 청주시의 초대 시장을 완벽하게 수행해낼 수 있는 이종윤. 시민들의 웃음과 밝은 미래를 책임질 수 있는 보증 수표입니다. 공감하는 복지, 체감하는 경제, 상생하는 도농, 함께하는 문화, 참여하는 시정. 주민의 근심과 고민, 바람을 새정치 민주연합 통합청주시장 예비후보 이종윤이 꿈과 희망으로 바꾸겠습니다. 신수도권을 선도하는 명품도시 청주. 나눔과 성장을 통해 모두가 잘 사는 청주. 새로운 미래를 향한 첫걸음. 새정치 민주연합의 유일한 대안, 통합청주시장 예비후보 이종윤의 비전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고맙습니다.